안녕하세요. 수식응용 제33강 이번 시간에는 이동평균선의 상승 하락 횡보의 체크박스 지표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오는 그런 질문이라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수식기초 93강에서 이평선의 상승 하락 횡보의 그물망 지표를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만들었던 그 수식을 그대로 체크박스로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의 상승 하락 횡보의 그 수식을 먼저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수식관리자 부르시고요. 다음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해서 이평선의 상승 하락 횡보의 체크박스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수식 1번에는 기간값을 넣고요. 그 다음에 수식 1에는 첫 번째 이평선을 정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A라는 변수에다가요, MAC, 기간, 그리고 종류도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평선을 정의했기 때문에 이 이평선이 수식 1에는 상승할 경우, 그래서 이 부분으로 물어봤었죠. A가 A의 한 봉전보다 크다면, 그런데 이제 그냥 큰 것이 아니고 일정한 횡보율보다 크다면 1 플러스 횡보율 나누기 100. 자, 이런 경우가 만족한다면 우리가 어떤 값을 부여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물망 지표를 만들 때는 이평선 값을 그대로 줬지만 체크박스를 만들 때에는 체크박스의 높이를 줘야겠죠. 그래서 체크값이라는 그런 변수를 주겠습니다. 자, 이것이 아니라면 0의 값을 주고요. 다음 이것을 그대로 복사해서 두 번째는 하락에 대한 수식을 써야겠죠. 그래서 하락은 똑같은 방법으로 작다면이 되겠죠. 그리고 1 플러스가 아닌 1 마이너스 횡보율보다 작다면 체크의 값을 출력해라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수식 3에서는 횡보에 대한 수식을 줘야겠죠. 그래서 똑같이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요. 여기는 지금 상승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에 있는 조건도 가져오겠습니다. 수식 2에 있는 하락에 있는 조건도 가져와서 수식 3의 상승의 조건 뒤에다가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앞에 수식과 같기 때문에 안 되겠죠. 이것을 반대의 수식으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부등호를 상승에 대한 것을 반대로, 그 다음에 하락에 대한 것도 반대로 이렇게 하시면 수식 1에는 상승에 대한 것, 수식 2에는 하락에 대한 것, 수식 3에는 횡보에 대한 것이 체크가 돼서 체크의 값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다음 조건 설정 가셔갖고요. 기간은 일단 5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류는 가중, 그 다음에 체크 값을 줘야겠죠. 자, 체크 값은 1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인 설정에서는 상승은 막대로 적색, 하락은 막대로 청색, 횡보는 막대로 보라색. 그 다음에 스케일은 그대로 화면이죠. 저장, 검증 하시면 횡보율을 정의를 안 했군요. 횡보율. 자, 횡보율은 현재 현물 주식이기 때문에 0.3 정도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횡보율은 수식기초 93강의 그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어떤 해외 선물이나 국내 선물에 대한 예가 좀 적혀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로 하셔가지고 적절한 그 횡보율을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수식은 완성이 됐지만 우리가 그물망 지표에 대한 체크박스이기 때문에 여러 개의 그 이평선에 대한 값을 넣어야겠죠. 그래서 어떤 실행하는 순서를 미리 정하신 다음에 실행을 하셔야 합니다. 실행하는 순서를 제가 좀 적어 왔는데요. 실행 시 단기를 위로 배치할 것인지, 즉 5이평선부터 시작해서 한 22평선까지 출력을 한다면은 5를 제일 위로 배치할 것인지 20을 제일 위로 배치할 것인지를 먼저 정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단기를 위로 할 건지 장기를 위로 할 건지, 그 다음에 위로 배치할 이평선의 체크값을 descending으로 부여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5개의 이평선이라면 체크의 값을 1, 2, 3, 4, 5 이런 식으로 5개를 부여하되 가장 큰 값을 가장 위에 배치할 것으로 지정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번 그 강의에서 예를 들 것은 5, 10, 20, 30, 40, 50 이렇게 5개, 둘, 넷, 6개의 가중 이평선의 체크박스를 지금부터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5 이평선을 가장 아래쪽으로, 그 다음에 50 이평선을 가장 위쪽으로 해서 차례대로 그 장기 이평선이 위로 배치가 되도록 한번 실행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금방 만든 그 수식을 실행을 시켜야죠. 그래서 먼저 한 번 실행시키시고요. 한 번 실행시키시면 5 이평선의 값이 체크 값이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실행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로 지정할 것은 10이죠. 그래서 12평선을 체크 값을 2의 값을 줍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실행하시고요. 세 번째는 22평선이죠. 22평선은 체크 값을 3의 값을 주고요. 그 다음에 32평선은 4의 값, 그 다음에 42평선은 5의 값. 이 체크 값을 잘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52평선이죠. 52평선은 5의 값, 1, 2, 3, 4, 5, 6, 6의 값이죠. 이런 식으로 다 주신 다음에 이것을 아래쪽 가장 큰 값을 갖는, 여기 보시면 5의 값이 가장 크죠. 5에서 6까지. 그러면 아래쪽으로 계속 겹치셔야 합니다. 작은 값을 큰 값으로 겹치시면은 차례차례 겹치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긁어서 겹치기, 그 다음에 또 하나하나 아래쪽으로 긁어서 겹치기, 또 두 번째, 또 마지막으로 5이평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우리가 가로선을 그 당시에 우리가 체크박스를 만들 당시에 가로선도 넣어봤었죠. 가로선도 추가를 하겠습니다. 지표 추가 놓으신 다음에 기준선 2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그 당시에 만들었기 때문에 똑같이 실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하얀 선으로 그려져 있기 때문에 보이질 않는데요. 두 번 클릭하시면 기준선이 1, 2, 3, 4, 5로 출력이 되어 있고요. 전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확인 누르신 다음에 이것을 다시 잡아서 올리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체크박스처럼 모양이 각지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평선의 종류의 개수와 그 다음에 어떤 이평선을 위로 배치할 것인지에 대한 것을 먼저 결정하신 다음에 큰 쪽으로, 체크의 값이 큰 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겹치게 되면은 이런 식이 됩니다. 이것을 중간에 조금 순서가 뒤바뀌거나 하면은 표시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의 상승 하락 횡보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는 그 횡보는 표시하고 싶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횡보율을 0으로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횡보율을 0으로 넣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클릭하셔갖고 0으로 넣으시고, 또 횡보율을 0으로 넣게 되면은 상승과 하락에 대한 것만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그 수식기초 93강에서는 이것을 함수로 해서 한꺼번에 바꿀 수 있도록 했었죠. 이렇게 그 당시에 했던 대로 함수로 적용을 시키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몇 개 안 되면은 변수로 적용을 시키셔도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이동평균선의 상승 하락 횡보의 체크박스를 같이 한번 만들어 봤고요. 실행하는 순서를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 이것을 더 넓은 범위까지 나타내실 수가 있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